포바이포 주주 여러분, 장중 15%가 넘는 폭등이 나왔습니다만 우리는 이걸로 절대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이 종목은 이재명 대통령 기간 동안 이 5년 동안 우상향할 수밖에 없고 역사적 신고가 최소 목표가 6만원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도대체 어떤 이슈로 주가가 최소 6만원을 갈 수밖에 없을까요?
정부가 나서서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고 지원하고 투자할 것입니다. 인공지능, 반도체 등 첨단 기술 산업에 대한 대대적인 투자와 지원을 통해 미래를 주도하는 산업 강국으로 도약할 것입니다.
이 대통령은 산업 공약으론 인공지능 산업의 100조 원 투입을 약속하며 에너지 고속도로와 국가 AI 지도로 AI 산업의 인프라를 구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이재명이 AI 100조 시대를 열겠다고 했고, 그로부터 6월 5일자에 자기 주식 처분에 대한 공시가 나왔습니다. 15억 원어치 매도 폭탄이 나온다고 공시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KB증권 세력이 64,000주, 한국투자증권 세력이 42,000주, 신한투자증권 세력이 23,000주, NH투자증권 세력이 17,000주를 긴급하게 쓸어 담았습니다. 그러면 이 세력들은 과연 어디까지 올려줄까요? 그 원리를 자세하게 알려드리고자 하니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6월 9일 업데이트된 포바이포 투자보고서 1페이지 펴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포바이포 투자보고서가 없거나 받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께서는 상단의 번호가 있습니다. 010-2280-7745 문자로 포바 또는 포바이포 문자 한 통 남겨두시고 보고서를 받고 1페이지 펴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자, 현재 왜 도대체 6만원을 최소 갈 수밖에 없는가 기술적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우리는 지분 구조부터 먼저 파악해야 됩니다. 현재 누가 세력이며 이 세력의 평균 단가가 얼마인지부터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시총은 2389억 원어치입니다. 최대 주주가 윤준호 씨인데 26.71%를 가지고 있고, 이 윤준호 대주주가 물량을 줄이기 전에 우리는 그 고점 구간에서 반드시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유동 주식수가 72.6%가량, 자사주가 0.69%, 외국인이 1%가량, 개인과 기관이 71.57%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은 절대로 세력이 아닙니다. 개인과 기관 중에 반드시 세력이 나올 거고, 이들의 평균 단가에 대해서 심도 있게 분석한다면 게임은 끝납니다. 현재 포바이포로 움직이는 1%의 지분을 갖고 있는 외국인은 자, 세력이 아니죠. 기관계는 현재 지금 아예 안 사고 있습니다. 팔고 있죠. 오직 개인만이. 자, 오늘은 자, 3,000주가량이 던져졌는데 당연히 이것은 자, 손절 물량을 누군가 받아 먹었다는 뜻이죠. 자, 개인 세력이 현재 지금 꾸준하게 매수세를 받고 있으면서 이 주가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지난 1년간 개인 세력의 평균 단가는 17,415원입니다. 자, 벌써 말이 안 되죠? 기관 세력의 평균 단가가 6,588원이에요. 외국인이 15,000원입니다.
그랬을 때 합리적으로 개인이 세력인 것이 맞고, 현재 이들의 평균 단가는 17,415원입니다. 이들은 현재 지금 수익권입니까? 손실권입니까? 이것부터 파악을 하셔야 돼요. 현재 이들은 수익권이며 23.45%의 수익을 지금 거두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시총 대비로 봤을 때 이거 먹고자 들어오진 않았을 테고 세력이 더 올려줄 겁니다. 그러면 어떤 패턴을 통해서 주가를 움직이고 더 올려줄지, 현재 구간이 어디가 추가적인 매수이며 어디가 매도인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순서는 바뀔 수 있습니다. 엘리어트 파동이론 목표가 잡아볼 겁니다. Cup and handle 패턴 잡아볼 거예요. 삼각수렴 어떻게 이용할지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최종 목표가는 bearish crab으로 최종 목표가 판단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구간 우리가 어디에서 매수를 받고 어디로 매도해야 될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패턴을 유추할 거예요. Cup and handle 패턴입니다. 고점을 찾고 고점을 찾습니다. 54,800원이 고점이죠. 주가가 둥글게 바닥을 다집니다. 주가가 둥글게 바닥을 다졌죠. 이 저점 3,945원으로부터 주가가 자그마치 532%가 폭등했습니다. 여러분 다들 아시겠지만 지난 4월 14일 날 이재명이 대선 주자 시절 퓨리오사 AI를 방문해서 이 정책 간담회를 열었던 다들 아실 거예요. 그로 인해 주가가 532% 올랐고 주가 이제 지금 삼각수렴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그림이 똑같죠 지금? 자, 고점과 고점을 찾고 저점을 찾습니다. 저점을 찾죠? 그럼 반등하죠? 주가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손잡이를 만들고 있어요. 손잡이를 현재 지금 만들고 있죠. 그래서 방향이 틀면은 여기를 돌파하면 시작가 따라가면 됩니다. 이게 제일 안전해요. 자, 33,100원 돌파하면 시작가 따라가세요. 그럼 높이 길이만큼 대칭으로 올라가니까 우리는 최소 전 고점 54,800원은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구간에서 조정이 조금 거세기 때문에 우리는 대응을 하셔야겠죠. 현재 컵의 손잡이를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자, 그것을 파악하기 위해서 주가를 한번 크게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우리는 파동을 연구할 거예요. 자, 혹시라도 방금 이 설명이 어려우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자, 반드시 첫 번째 포바이포 투자보고서 1페이지를 펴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자, 다시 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가 있습니다. 010-2280-7745 문자로 포바 또는 포바이포 문자 주시고 투자 보고서를 꼭 받고 따라오세요. 두 번째, 내용이 어려우시다면 제 개인 소통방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죄송합니다. 자, 6월 10일자 포바이포 대응 전략을 대놓고 적어놨습니다. 현재 주가의 구성이 어떤지, 그리고 단기적인 목표가가 어떤지. 자, 이번에 이거 맞았죠? 그 다음에 이제 2차와 3차를 갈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단기 손절은 16,000원이 맞고요. 돌파하면 여기 돌파하면 시작가 따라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좀 더 안전하게 하려면 33,800원, 아, 맞네요. 33,800원. 그 다음 저점 매수 이제 소통방에 다시 한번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대응 전략 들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투자 보고서가 있습니다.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보고서가 있고요. 이렇게 포바이포에 대한 자, 이런 value chain, 자, 그 다음에 재무제표 어떤 이슈와 재료가 있는지 자세하게 있으니까 다운로드하고 보세요. 그 다음 또 어떤 자료가 있습니까? 포바이포 IR 투자 보고서가 있습니다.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자세하게 잠깐 좀 축소할게요. 이렇게 자료 주는 유튜버가 있었습니까? 분석가가 있었나요? 이런 자료를 꼭 판단하셔가지고 투자하는데 꼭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재명이 100조 투자 시대를 열겠다고 했고 법까지 바꾸면서까지 정책을 추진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포착하고 계시죠, 여러분도. 자, 특히나 이 화질, 고화도, 죄송합니다. 고화도 AI 솔루션 관련해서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이 기업이. 그래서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이런 투자 보고서와 IR 보고서, 그다음 제 보고서 통해 가지고 항상 비교 분석 통해 가지고 목표가까지 끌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이슈를 듣고 싶고 자료 받고 싶으신 분들은 간단합니다. 자, 포바이포 제거 영상을 내리면 댓글이 있죠? 여기 보시면 공개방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고 바로 들어오세요. 들어오시기 전에 구독자 확인용 소통방 입장 절차라 상단의 번호 010-2280-7745 포바이포라 문자 반드시 남겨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한번 클릭해 볼게요. 거짓말이면 안 나오겠죠. 자, 클릭하고 화면이 바뀌고 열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바로 그 어떠한 절차도 없이 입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려보면 포바이포에 대한 이 대응 전략 올려놨고요. 오늘 제가 이렇게 좀 컵라면에다가 이거 뭐죠? 참치까지 넣어가지고 오늘 영상 빠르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종목들, 이런 보고서라던가 뭐 타점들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죠. 그리고 최박사가 오늘 자 6월 9일자 종목이 나갔죠. 와이즈넛 22% 수익 9시 48분에 매도 알려드렸고요. 좋은 사람들 12% 수익 9시 53분 매도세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에르코스 19.74% 3시간 15분 만에 정확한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자, 오늘 밤은 아마 종목이 안 나올 것 같아요. 현재 시간 조금 늦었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에 종목이 나가거나 내일 아침에 안 나가면 뭐 내일 밤에 나가겠죠. 항상 최 박사가 여러분들께 종목을 내는 시간은 아침 7시부터 9시 사이에 종목이 나가고요. 자, 이날 못 내면은 자, 밤 9시에서 10시에 종가 때 종목이 나갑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받기를 원한다. 그러면 내가 투자 보고서 받아볼 겸 포바이포 소통방 들어올 겸 포바이포 문자 남겨주시고 종목이라고 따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이런 VIP 추천주 받아볼 수 있고요. 조금 이따 인증할 겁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종목이라 문자 남겨주시면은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 자, 그런 종목들 받아볼 수 있어요. VIP 추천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보고서를 받고 소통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2280-7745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포바이포라고요. 근데 외우기 어려우신 분은 번호가 외우기 어렵다 댓글에 클릭하세요. 그러면 맨 위에 고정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고 들어오세요. 웬만하면 클릭하면 이렇게 번호가 나올 겁니다. 핸드폰 기준이에요.
자, 이게 번호가 안 나오신 번호 직접 입력하시면 되고요. 문의사항에 나는 포바이포 투자보고서 받고 싶다. 포바 또는 포바이포 남겨주시고 보고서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문자 남겨주시고 링크를 클릭하시면 소통방을 들어올 수 있습니다. 반드시 입장 절차라. 자, 어느 주주분이 어떤 종목을 보고 입장했는지 제가 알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반드시 포바이포 문자 남겨주세요. 그리고 들어오실 때 가격을 남겨주시면 1대1 맞춤별 종목 진단 상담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투자 보고서를 보게 되면 항상 중요하니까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내가 4,000원부터 10,000원에 현재 지금 매수 받았다. 그럼 1번 10,000원부터 17,000원, 2번 17,000원부터 24,000원, 3번 24,000원부터 35,000원, 4번 35,000원 이상 5번 이렇게 투자 보고서 받아볼 겸 소통방 들어올 겸 종목도 받아볼 겸 포바이포 플러스 1번부터 5번까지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100주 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일 좋겠죠. 물을 탈 수 있고 물을 탈 수 없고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주시면은 그분들은 최대한 최 박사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단 1분 투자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 모든 혜택을 100% 무료로 누리실 수가 있어요. 세상에 종목 주고 보고서 타점들 누가 이렇게 알려주겠습니까? 사실대로 맞잖아요. 반대로 내가 포바이포라고 문자를 보내지 않으면 이 모든 혜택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룹별 대응 포함해서 보고서, 소통방에 대한 추천주, 대응까지 받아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우리 주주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하고 정확한 자리에서 매수가, 매도가 알고 싶으신 주주여러분께서 반드시 포바이포 문자 남겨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현재 구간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 분석할게요. 저점을 찾습니다. 자, 현재 지금 저점을 찾죠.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셋, 넷 삼각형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사파동에서는 어떤 패턴이 발견되느냐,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조정은 N자 파동, 이걸 지그재그라 그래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플랫입니다. 평평하게 나와요. 또 불규칙으로 고점과 저점을 동시에 이렇게 깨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삼각형입니다. 이렇게 고점이 낮아 저점이 높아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네요. 자, 저점이 올라가는 경우, 그 다음에 고점이 낮아지는 경우, 그 다음에 현재 우리는 이거죠. 고점이 낮아지는 경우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나가고 있으니까 현재 어떻게 대응하냐. 현재 여기입니다, 위치가. 그래서 현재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저점만 안 깨면 될 것 같아요. 한 16,000원? 여기만 일봉 종가상 깨지 않는다면 이 주가는 여기까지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자, 아마 이렇게 가지 않겠습니까? 하나, 둘, 셋, 넷. 자, 1, 2, 3, 4. 아마 하나, 둘, 셋 이게 돌파 나올 겁니다. 내려오면 팔아야 돼요. 그래서 방향성 터지면 따라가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렇게 올라가겠죠. 아까 말씀드린 그 목표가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가를 한번 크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이실까요? 자, 여기 보게 되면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주가가 하나, 둘, 셋 삼각형 만들고 돌파하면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왜 주가가 왜 여기 저항을 받았을까요? 고점과 저점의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주가의 최대 상승은 61.8%입니다. 제가 수백 번, 수천 번, 제가 24년도 2월 21일 날 유튜브 데뷔하면서부터 계속 주장했습니다. 여기가 지금 고점이 맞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저항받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추가적으로 더 올라갔을 때 어떤 식으로 올라갈 것인가, 다음 파동을 계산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아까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간다고 말씀드렸죠. 조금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저항대 찾았을 때 이렇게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는 규칙성이 발견됩니다. 자, 주가가 N자 파동으로 올라갔을 때 일반적으로 100, 이 길이가 100이면 100만큼 올라갑니다. 그 가격이 첫 번째 45,400원입니다. 조금 더 연장이 되면 112.7%에서 127%인데 여기 사이입니다. 즉 가격은 53,300원부터 49,000원입니다. 즉 쉽게 설명해서 45,400원부터 53,300원이 1차 매도가 맞아요. 그 다음에 주가는 이제 더 올라가는데 어떤 식으로 올라가느냐에 대해서 분석해 보면은, 자, 주가를 한번 잠깐만요. 또 펜이 말 안 되는 죄송합니다. 주가 크게 볼게요. 이렇게. 자, 잘 보이십니까? 그 다음에 전 이거 설명할 거예요. 자, 다른 방송에서 못하죠 이거. 자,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고점이 X죠? 저점이 A입니다. 내려가죠? 반등합니다. 내려가죠? 내려가죠? 반등하고 내려갑니다. 여기는 규칙성이 발견되는데 38.2%에서 최대 88.6%까지 하락을 합니다. 그래서 까딱 재수 없으면은 여기까지 내려가요. 만원 라인까지. 그래서 지금은 관망하는 게 맞아요. 제가 매수 받아보라고 했던 그때 말고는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여기 도법 시작가 따라가면은 여기까지 먹을 수 있어요. 자, 굳이 왜 지금 사야 됩니까? 맞죠? 그래서 최 박사가 이렇게 자세하게 대응을 알려드리니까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대응을 꼭 받으시고 투자 보고서를 항상 받으면서 기준을 삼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 최 박사가 자, 한국 BNC부터 해가지고 시선AI, 코스텍시스, 와이즈넛, 좋은 사람들, 에르코시스 해가지고 현재 6월 지금 한 달이 아니죠. 6월 1일부터 6월 9일까지 아마 거래 기준 4일밖에 안 될 겁니다. 현충일도 있고 대선도 있었죠. 4일 동안 99%, 100% 육박했던 수익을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시면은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종목 남겨주시고 종목 받아보세요. 자, 그러면 조금 영상이 길어서 자, 정리하겠습니다. 자, 종목 받고 싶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요. 종목이라 문자 남겨주세요. 굳이 인증하지 마세요. 그냥 종목이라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포바이포 투자 보고서 받고 싶다. 포바 또는 포바이포 문자 남겨주시고 보고서 받아보세요. 그 다음에 문자 남겨주신 다음에 링크를 클릭하면 소통방 들어오세요. 그리고 가격을 남겨주시면 1대1 맞추면 종목 진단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한국 BNC입니다. 자, 550분이 보시는 가운데 6월 2일 알려드렸고요. 종목 한국 BNC 현재가 5,590원, 세력평단가 6,200원, 매수가 5,590원 플러스 1% 시장가 긁으라 말씀드렸고요. 손절가 안 왔죠. 목표가 1차 정확하게 달성되었습니다. 그리고 2차까지는 갈 걸로 보고 있고 제가 이것을 소통방에 대응시켜 드릴게요. 뭐 중국 리도카인 품목허가 이슈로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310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7시 33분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어디를 알려드렸냐? 여기부터 여기 수익을 챙겨드린 겁니다. 이 짧은 구간이 13.75%입니다. 얼마까지 올라갔냐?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6,310원을 찍고 주가가 어떻게 됐죠? 정확하게 지금 하락을 했습니다. 인증 끝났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6월 2일 추천주 고스텍시스입니다. 561분이 보시는 가운데 추천해드렸고요. 현재가 8,650원, 세력평단가 6,800원, 매수가 그대로 왔고 손절가 이탈 안 했습니다. 1차 목표가 9,500원 달성되었고요. 2차 목표가는 11,000원인데 제가 도중에 매도세 알려드렸죠. 반도체 이슈와 역 헤드앤숄더 기술적 분석, 그리고 365분이 보셨고 오전 9시 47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이 최 박사가 매도 사인을 언제 알려드렸냐? 6월 5일자에 오전 9시 11분 247분이 보시는 가운데 9,840원 전략 매도하겠습니다라고 사인 알려드렸고, 제가 어디를 수익을 먹여드렸냐? 여기부터 여기 수익을 먹여드렸습니다. 그래서 13.8%의 수익을 챙겨드렸고요. 현재 최고점이 얼마까지 올라갔냐? 제가 11,000원까지 올라간다는 도중에 좀 내려가서 미리 팔았습니다. 10,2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인증 끝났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시선 AI입니다. 6월 5일날 추천해드렸고요. 561분이 보셨습니다. 종목 시선 AI, 그 다음에 현재가 5,170원, 매수가 플러스 상은 시작가 긁으란 말이에요. 손절가 안 왔죠? 5.6% 안 왔습니다. 1차 목표가 6,100원 달성되었고요. 2차는 상한가입니다. 지금 진행 중이에요. 자, 이재명 AI 정책주 올라갈 걸 보고 있고 컵앤핸들 올라갈 걸 보고 있습니다. 현재 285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8시 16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고요. 제가 어디를 추천했냐? 여기를 잡아가지고 여기 수익을 먹여드린 겁니다. 최고점 6,720원까지 주가가 올라가고 상한가 찍고 내려왔는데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고점 6,720원 인증 끝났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좋은 사람들입니다. 563분이 보시는 가운데 6월 9일날 추천해 드렸고요. 이 종목은 단타, 중장기 수익이 모두 가능합니다. 세력평단가 690원, 현재가 1,152원, 매수가 1,152원부터 그 다음에 손절가 안 왔죠. 자, 1차 목표가 1298원 정확하게 매도사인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올라갔을 때는 40% 수익과 80% 최대 114% 수익을 챙겨갈 걸로 보고 있고 아주 좋은 종목입니다. 매수 이유는 자, 이재명 남북 경영 및 바닥권 매집입니다. 이게 보시게 되면 조금 내려볼게요. 자, 좀 그림 많네요. 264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8시 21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고, 현재 최 박사가 어디에 매도사인 알려드렸냐. 자, 6월 9일 날에 정확하게 258분이 보시는 가운데 9시 53분에 얼마냐? 1289원 수익 50%, 아, 죄송합니다. 수익 50% 확정하겠습니다. 물량 절반 우리는 덜었어요. 자, 우리 어디를 잡았냐? 여기부터 여기 라인을 지금 먹은 겁니다. 최고점이 1358원입니다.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우리가 검증해 봐야겠죠. 자, 최고점이 정확하게 6월 9일 2시 30분에 정확하게 달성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와이즈넛입니다. 6월 9일 추천주 563분이 보셨고, 세력평단가 15,890원, 현재가 15,900원 정확하게 자, 우리가 매집을 하거나 돌파매매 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정확하게 매수 사인 알려드렸습니다. 손절가 안 왔죠. 그 다음 1차 목표가 18,000원 12.8% 달성되었고요. 그 다음에 2차 목표가가 도중에 찍다가 내려가서 매도 사인 알려드렸습니다. 매수 이후 반등 구간과 이재명 AI 테마주 올라갈 걸 보고 있고요. 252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8시 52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어디에 매도 사인 알려드렸냐. 자, 6월 9일 날에 자, 아쉽군요. 2차 목표가가 27,000원 잡았는데 좀 더 아래로 잡을 거라면서 좀 아쉬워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 19,340원 구간에서 전량 매도하겠습니다. 수익을 21% 챙겼고요. 제 차지 계산해 보니까 22%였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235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9시 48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먹었냐? 여기부터 여기 수익을 먹었습니다. 최고점 19,990원이었습니다. 아마 우리가 round figure라 그럽니다. 심리적인 마지노선 2만원에서 아마 던졌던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확하게 지금 최고점이 자, 19,990원 정확하게 찍고 주가가 내려갔죠. 지금 보시는 종목은 에르코스입니다. 6월 9일 563분이 보시는 가운데 추천드렸고요. 자, 세력평단가 7,600원, 현재가 17,690원, 매수가 플러스 1% 시작가 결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손절가 안 왔죠. 1차 목표가 달성, 2차 목표가 20,700원 달성, 그 다음에 3차 목표가가 있는데요. 아쉽게도 도중에 이 중간에서 우리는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수 이유가 반등감 이재명의 저출산 테마주 해가지고 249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8시 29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고요. 자, 어디를 챙겨드렸냐? 여기부터 여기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최고점이 22,150원 찍고 주가가 내려가는데 너무 아까웠습니다. 그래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확하게 22,150원 1시에 정확하게 찍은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자, 인증 끝났습니다. 내가 종목을 받아서 부자가 되고 싶다. 6월 10일 폭등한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 자, 종목이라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포바이포라 문자 남겨주시고 보고서 받고 링크 클릭하고 소통방 들어오시고 가격 남겨주시고 종목 진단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겠습니다.